모닝 짱가 밥 먹자. 왜 또 밥을 안 먹어? 밥 먹어 임마. 이 자식이 계란을 안 주면 먹을 생각을 하네. 야, 노른자 먹어. 아주 좋다. 출항이다 출항. 짱가가 드디어 계란을 먹고 있습니다. 꼬리도 멋진 짱가, 근육질의 짱가, 사냥의 달견, 쥐잡기의 달견. 이제 멧돼지만 잡으면 된다 짱가야. 오늘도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더니 또 안 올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칡덩굴 좀 잡으려고 제초제를 뿌리려고 하다가 내일 뿌리기로 하고, 오늘은 고사리 베러 갈까 짱가야? 고사리 밭이 좀 남아있죠. 육십여 평 고사리 밭을 또 낫하고 또 황새목 아주 장대낫이죠. 황새목처럼 생긴 황새목 장대낫으로 가서 베면 되겠습니다.